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One Dream. 안녕하세요. 투모로우바이투게더입니다.
네, 최고 앨범상을 주셨는데 작년에 사실 저희가 앨범 두 개 냈잖아요. 저는 두 앨범 다 정말 멤버들과 저희 스태프분들이 피땀 흘려서 힘들게 정말 최선을 다해서 만든 앨범이라고 생각하는데 또 모아들이 많이 사랑해주셔서 이런 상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 상을 주신 우리 모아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사랑하고 또 최선을 다해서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투모로우바이투게더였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 네, 투모로우바이투게더가 최고 앨범상을 수상하셨습니다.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은채 씨가 이제 이어서.